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허창업TV 이영철입니다. 오늘은 또 연구 개발한 내용을 특허 출원하고자 할 때 명세서 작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뭔가 하면 연구하고 개발하는 것, 이거와 또 특허 명세서를 제출하여 특허 심사를 받는 건 별개 문제라는 것이죠. 많은 발명가들이 또는 학생들이나 일반인들이 아이디어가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정리해서 특허청에 내느냐, 특허청에 내면은 명세서를 써야 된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매우 어려워하고 접근을 하기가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페이지로 된 발명 특허 설명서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식을 제가 준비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함께 한번 해보시죠. 네, 먼저 우리 양식의 설명은 발명 특허 설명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팀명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제 개인인 경우에는 개인, 또 팀으로 하거나 이렇게 할 경우에는 팀명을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먼저 첫 번째로 발명의 명칭을 작성합니다. 발명의 명칭은 예시한 바와 같이 무슨 무슨 장치, 구조, 방법과 같이 자기가 연구하고자 하고 있는 개발 중인 대상품에 대해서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것을 제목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운동화 이렇게 해도 되고요. 휴대폰의 구조 또 가능합니다. 그리고 건강 음식의 제조 방법과 같이 방법 특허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특허 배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허 배경은 이른바 이제 백그라운드죠. 발명의 기술 분야를 적어주면 됩니다. 본 발명은 내가 개발하고자 하는 발명이죠. 본 발명은 운동화에 관한 것으로서, 본 발명은 휴대폰의 새로운 구조에 관한 것으로서 와 같이 발명의 기술 분야를 간단히 소개함으로써 이 기술이 어느 분야에 해당되는 건지를 간략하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이제 특허 구성 요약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발명의 구성부 명칭을 기재를 하게 됩니다. 또 특징적인 부분을 기재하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휴대폰이라고 한다면 스마트폰이라고 가정을 하죠. 그렇게 되면 구성 요소는 처음에 그 스크린 부분이 있겠죠. 디스플레이 부분, 그리고 뭐 홈 버튼, 또 up down 버튼, 또 이어폰을 꼽는다든지 스피커 부분, 이런 부분들을 각각의 하나의 구성 요소로 볼 수 있고, 그와 같이 내 발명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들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부분은 예를 들면 일반적으로 나타나 있는 구성, 알려져 있는 구성들은 나의 권리라고 독점적인 권리를 할 수 없겠죠. 그런데 나의 특허에서만 있는 새로운 구성이나 새로운 방법, 절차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걸 적어주시면 됩니다. 나의 발명의 특징은 이런 부분적이다. 간단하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특허 설명입니다. 이것은 내 발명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구성도 또는 연결도, 또 플로우 차트라고 하죠. 흐름도, 이런 것들을 표시해주면서 그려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구성부 작동을 설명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구성요소 A, B, C, D가 있다면 A는 B와 연결되고, 또는 A는 C와도 직접 연결되고, 또 B는 C와 연결되고 C는 D와 연결된다 와 같이 장치 구성도를 그려주고, 블록도도 괜찮고 회로도도 괜찮습니다. 또 기계 구성이라면 기계 장치, 부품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이렇게 블록도 개념으로 그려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장치가 작동하려면 어떤 어떤 순서로 작동을 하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줘서 이 내 특허 명세서를 읽는 심사하는 심사관 또는 일반인들에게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일반인들도 알 수 있도록 쉬운 용어로 설명을 해주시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선행기술 조사입니다. 일반적으로 특허 명세서 양식을 보면 선행기술은 또는 종래기술이라고도 하는데요. 명세서 앞부분에 나타나 있습니다만은 IBM의 김문주 박사, IBM 특허왕이라고 하는데 박사님께서는 이 다섯 번째 배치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을 많이 참고했는데 상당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발명에 대해서 먼저 기재를 하고 선행기술을 조사해 봅니다. 그래서 조사를 해보면 선행기술 조사한 것과 내 발명, 본 발명과 다른 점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때는 특허청에서 제공하는 무료 사이트가 있죠. kipris.or.kr에서 특허정보원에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유료 사이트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게 가면은 국내 또는 국외의 좋은 정보, 특허 정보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대략 선행기술이 한두 가지 정도 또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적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 발명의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특허 명세서 쓸 때 특허 청구항이라고 그래서 권리 범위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인들이 특허 청구항을 직접 작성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발명자 입장에서, 연구자 입장에서 생각하는, 아, 내 발명의 특징은 이런 것이다, 이런 이런 구성은 종래에 없었다 하는 점들을 개조식으로 간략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휴대폰 구조에 있어서 스피커가 밑면 하단부에 위치하는 것을 특징으로 한다. 또는 내 휴대폰 구조에 있어서 이어폰 잭이 없는 것은 사실은 없는 것은 아닌데 이어폰 잭이 내장되어 있는 것을 또는 뭐 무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특징으로 한다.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구성요소 특허 청구항에 쓸 수 있는 부분을 청구항 1, 2 이렇게 쓸 수 있는데, 그게 너무 관여치 마시고 개념치 마시고 발명자, 연구자가 생각하는 주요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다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특허 명세서는 어렵지 않게 또 우선 내가 알고 있는 부분으로 시작을 해서 정리하면 훌륭한 명세 쓰는데 큰 밑받침이 됩니다. 큰 부담 없이 나도 할 수 있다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특허창업TV는 지식재산과 창업에 관한 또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경영자들에 대해서 좋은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